잠언 22장. 많은 재물보다 오히려 좋은 이름을 택할 것이요 은과 금보다 오히려 사랑 많은 호의를 택할 것이니라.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 만나지만 주께서는 그들 모두를 만드신 분이시니라. 분별 있는 자는 해악을 미리 보고 숨으나 단순한 자들은 나아가다가 벌을 받느니라. 겸손함과 주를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재물과 명예와 생명이 있느니라. 비뚤어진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지만 자기 혼을 지키는 자는 그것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으리라. 아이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아이를 훈련하라. 그러면 그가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유한 자는 가난한 자들을 다스리고 빌리는 자는 빌려주는 자의 종이 되느니라. 불법을 뿌리는 자는 헛된 것을 거두리니 그의 분노의 막대기가 쇠하리라. 관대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 빵을 가난한 자에게 주기 때문이니라. 비웃는 자를 쫓아내면 다툼도 나가리니 참으로 싸움과 모욕이 그치리라. 마음의 순수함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입술의 은혜로 인해 왕이 그의 친구가 되리라. 주의 눈은 지식을 보존하시나 범법자의 말들은 그분께서 뒤엎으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으니 내가 거리에서 죽임을 당하리라 하느니라. 낯선 여자들의 입은 깊은 구덩이니 주께서 혐오하시는 자는 그 안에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어리석음이 매여 있으나 바로잡는 회초리가 그것을 몰아내어 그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리라. 자기 재물을 늘리려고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반드시 궁핍하게 되리라. 네 귀를 기울여 지혜로운 자들의 말들을 듣고 네 마음을 내 지식에 쏟으라. 네가 만일 그 말들을 네 속에 간직하면 그것은 즐거운 일이니 그것들이 어울려서 네 입술에 꼭 맞게 되리라. 네가 주를 신뢰하도록 하기 위해 내가 이것을 이날 네게 바로 네게 알려주었느니라.
내가 계략과 지식면에서 심히 뛰어난 것들을 너를 위해 기록한 것은 내가 진리의 말씀들의 확실함을 알게 하며 또 너에게 사람을 보내는 자들에게 내가 진리의 말씀들로 답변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어떤 사람이 가난하다고 해서 그 가난한 자를 강탈하지 말며 고난받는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주께서 그들의 사정을 변호하시고 그들을 상하게 한 자들의 혼을 상하게 하시리라. 너는 화내는 자와 사귀지 말며 성내는 자와 함께 다니지 말라. 네가 그의 길들을 배워 네 혼에 올무를 놓을까 염려하노라. 너는 손을 마주쳐 서약하는 자나 빚보증 서는 자들 중 하나와 같이 되지 말라. 갚을 것이 내게 없다면 어찌하여 그가 내 밑에 있는 내 잠자리를 빼앗아 가게 해야 하겠느냐. 네 조상들이 세워놓은 옛 지계표를 옮기지 말라. 자기 업무에 부지런한 사람을 네가 보느냐. 그는 왕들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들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